맞습니다. 어느덧 이제 벼 이삭도 이제 고개를 숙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벼 같은 경우는 지금 추석 이전에 수확하는 벼 품종이 있고요. 여기처럼 보이는 중만생종 같은 경우는 추석이 지난 후 한 10월 말쯤에 지금은 치면 한 두 달 정도 남은, 한 달 반, 한 두 달 정도 남은 시기 후에 수확을 하는 벼 품종이 많습니다. 남부지방 같은 경우는 대개 중만생종을 많이 심거든요. 그 이유는 기온도 높다 보니까 아무래도 중만생종 재배가 가능해서 하는 경우가 많고요. 특히나 이기작이라고 해서 두 번 심는 것도 있긴 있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보통은 일모작을 많이 합니다. 예전 같은 경우에는 보리나 밀을 많이 여기도 파종을 해서 이모작을 했는데 요즘은 수매를 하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거의 재배를 하지 않고요. 보리 같은 경우는요. 밀 같은 경우는 재배를 한다고 해도 계약 재배를 해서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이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축사를 하시는 분들 위주로 해서 여기다가 풀사료를 많이 뿌려 놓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아무래도 겨울에 자라고 모내기 전에 풀사료를 수확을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또 쌀값도 예년에 비해서 많이 낮다고 해서 걱정도 많이 하고 하는데 그래도 이거는 주곡 사업이기 때문에 완전히 없앨 수는 없거든요. 안 심어버리면 이제 식량 자주권이 또 없어지기 때문에 또 안 심을 수도 없고 어느 정도 유지를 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다만 이제 저희도 이제 경쟁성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품질 좋은 쌀 품종을 재배를 해야 된다는 점. 그렇지 않으면 이제 경쟁성에서 밀려서 이제 점점 도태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자체마다 수매하는 벼 품종이 한 두 가지 정도 정해져 있습니다. 경남 같은 경우는 영진벼랑 영호진미가 지금 지정이 되어 있고요. 다른 지역 같은 경우, 지자체 같은 경우는 또 다른 품종이 한 두 가지 지정이 되어 있어서 그 품종만 수매를 받거든요. 그렇게 해서 특징을 가질 수 있게끔 지금 현재 관리를 하고 있고요. 만약에 그 품종을 심지 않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자체적으로 판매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역마다 쌀 품종도 다 다르기 때문에 지역별 쌀맛도 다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기회가 된다고 하면은 각 지역별 쌀을 한번 좀 소량이라도 구매를 해서 특징별로 드셔보시고 본인한테 가장 맞는 쌀을 정해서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